안녕하십니까. 소금 전문가 박주용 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항상 먹고 있는 이 소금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소금하면 다 알고 있습니다. 소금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매일 먹고 있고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고 있는 게 바로 이 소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소금이 뭐냐 라고 물으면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소금에 대해서 조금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소금이 나트륨이다라는 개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알면 소금은 염화나트륨이다 라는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죠. 나트륨이다, 염화나트륨이라고 하는 것까지 아시는 분은 그래도 꽤 소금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죠. 근데 그럼 이 소금이라는 게 이게 하고 같은 거냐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 건강식품으로 많이 먹고 있는 게 노니라는 게 있죠. 또 여름이 되면 시원한 수박이라는 걸 많이 먹습니다. 노니의 가장 많은 성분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얘기하는 사람, 미네랄 얘기하는 사람, 베타카로틴을 얘기하는 사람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노니의 가장 많은 성분은 이 수분이죠, 그죠? 수박의 가장 많은 성분 또한 수분이고 노니의 가장 많은 것 또한 수분이에요. 그게 대략 성분표를 따지고 보면 80% 정도 돼요. 자, 80%의 수분으로 이루어진 게 노니고 수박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서양학자들이 노니를 갖다가 쫙 분석을 하고 수박을 쫙 분석해 보니까 제일 많은 게 수분이다 라고 하고, 그래서 노니는 수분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면 이게 온당한 정의일까요? 맞다고 생각하세요? 수박은 수분이다, 이게 맞는 정의일까요? 근데 많은 사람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같지 않죠, 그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소금에는 이러한 잣대를 가지고 적용을 해요. 이 소금이라는 건 뭐죠? 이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을 갖다가 졸이면은 이렇게 결정이 만들어지죠. 우리가 이 결정을 소금이라고 불러요. 바닷물 졸이면 결정이 나오고 그걸 소금이라고 부른다. 그럼 이렇게 바닷물 졸여서 나는 소금의 성분을 분석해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많은 거는 이 염화나트륨일 거예요. 염화나트륨이 한 78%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럼 나트륨은 여기 얼마냐? 여기 한 40%니까 한 30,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우리가 노니의 수분 성분이 80%라서 노니를 수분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소금을 다 분석해보니까 염화나트륨 78%밖에 안 돼요. 나트륨만 따지고 한 30%밖에 안 된다는 거죠. 30% 좀 넘어요. 32% 뭐 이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나머지가 22%가 있죠. 이 22%가 뭐냐? 이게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미네랄이니까 칼슘이 됐든 마그네슘이 됐든 뭐 칼륨이 됐든 아연이 됐든 이런 것들이 바로 이걸 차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아까 이렇게 똑같은 얘기예요. 노니를 수분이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이 소금이라는 것에 많은 성분이 염화나트륨이라고 해서 이 소금은 염화나트륨이다, 이런 정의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거죠. 소금이라는 건 염화나트륨이 많긴 하지만 염화나트륨 플러스 다른 수많은 90가지 정도의 미네랄이 결합되어 있는 게 소금인데, 다 빼버리고 이 염화나트륨만을 빼가지고 아, 소금의 가장 많은 성분이 염화나트륨이니까 이게 소금이다. 그래서 서양학자들은 소금은 염화나트륨이라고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바닷물을 졸여서 만들어지는 소금 중에서, 소금 성분 중에서 다른 90가지 미네랄 다 제거를 하고 NaCl, 염화나트륨만을 남겨가지고 이게 소금이다. 그러면은 나머지 90가지는 뭐가 되죠? 불순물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정제염 같은 경우는 99%의 염화나트륨으로 이루어진 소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천일염도 마찬가지예요. 천일염도 미네랄이 많다라고 알고 있지만은 이 만드는 과정에서 이 바닷물 속에 있는 많은 성분들이 다 깔아앉아 버려요. 그리고 여기에 간수라는 성분이 또 묻어 나오잖아요. 일부가. 이 간수마저도 이 버리죠. 근데 간수가 뭐냐? 이 90가지 미네랄들이 녹아있는 물이에요. 근데 이걸 다 버려놓고 결국은 이 NaC만 남겨가지고 소금을 만든다는 거죠. 아면 또한 마찬가지예요. 아면도 주 성분 다 보면은 이 NaCl이 95%, 95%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지 알아야 될 소금이라는 거는 염화나트륨이 아니고 90가지 미네랄이 들어있는 건데 염화나트륨이 많은 것일 불과해요. 아까 얘기했지만 노니에는 수분이 많이 들어있지만 나머지 한 20% 정도의 우리에게 유용한 물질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비싼 값을 주고 사 먹잖아요. 수박도 마찬가지죠. 과일, 다른 과일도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다 어느 게 많다라고 해가지고 그게 그게 전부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그 외에 나머지 그 불순물 취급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잃어버리게 됐던 게 이 바로 소금의 정의가 염화나트륨이라는 것으로 바뀌면서 나머지 미네랄 다 이게 불순물 취급하면서부터 이런 현상들이 두드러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소금이라는 게 뭐냐? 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소금은 이게 나트륨, 염화나트륨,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소금은 나트륨이 많긴 하지만, 예? 나머지 90가지 정도 같이 들어있어야지만 이게 진정한 소금이에요. 그게 우리 몸에 들어요. 그래야지만 이 나트륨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도 있잖아요. 이 장단점들을 보완해 주기 위해서는 이 나머지 90가지 미네랄이 들어와 줘야지만 이 단점이 보완이 되고 장점이 극대화돼서 우리 건강을 지켜줄 수가 있다는 거죠. 아까 했지만 노니에서 제일 많은 게 수분이니까 수분만 빼가지고 이게 노니야, 이것만 먹으면 건강해져, 이런 말은 성립이 안 되죠. 수박에서 물만 빼가지고 이거 먹어, 이것만 먹으면 건강해져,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들어있는 다른 나머지 한 20% 정도의 이 작은 것들이 모여서 노니의 가치를 결정하고 수박의 가치를 결정하고 사과의 가치를 결정하고 우리가 먹는 무, 배추 이런 과일 모든 것의 가치를 결정해 준다는 거죠. 우리가 밥을 쌀을 먹잖아요. 쌀밥. 이게 제일 많은 게 탄수화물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탄수화물만 먹으려고 먹는 건 아니고 쌀을 탄수화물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거죠. 탄수화물이 가장 많긴 하지만. 그래서 쌀 속에 포함되어 있는 비타민과 단백질과 여러 가지 부분들이 포함된 게 우리는 이걸 쌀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소금에 대한 정의는 달라져야 돼요. 소금은 나트륨이 아니고 염화나트륨이 아니에요. 이게 단지 많을 뿐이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나트륨만 있는 소금, 염화나트륨만 있는 소금이 아니고 다른 미네랄들이 다 골고루 들어있는 소금을 먹어야지만 장점은 극대화되고 단점은 줄어들어서 우리가 건강한 삶을 지켜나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양의 학자들은 이게 분석적으로 따져요. 어느 게 가장 많냐? 그죠? 노니 딱 분석해보니까 수분이 가장 많아. 노니는 수분이야. 이렇게 하면 돼. 소금 딱 분석해보니까 염화나트륨이 가장 많네. 그러면 소금은 염화나트륨이야. 나머지는 불순물 버려. 빼버려.
이런 사고를 가지면 우리가 건강을 지켜나갈 수가 없어요. 모든 것들이 하나가 극대화돼 버리게 되면 이런 단점이 극대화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장점을 소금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이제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단점은 다른 이 90가지 미네랄이 보완을 해줘야지만 이 건강이 극대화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건강을 지켜 나간다고 하는 거는 아끼지 모든 물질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줄여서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필요하고, 특히나 소금에 있어서 소금은 이 나트륨이나 염화나트륨이 아니다. 이게 가장 많을 뿐이다. 그래서 이 나머지 미네랄들을 다 살려 들어가 있는 소금, 이런 소금을 먹는 것이 건강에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